한번 찍어보자고. 주행 중에 지금 변화가 아무것도 안 달았을 때 어땠었죠?
네.
이 차가? 초 추첨에 음, 키로수를 이렇게 찍어보고, 네.
어, 키로, 키로수 찍어보시면요. 예. 키로수 찍어보면 지금 백구십일 마일 탔는데 반 남았습니다.
네. 기름이 연료가 요거고 게지가 예전에는 그래도 어땠어요?
예, 예, 예. 어, 환산하면은, 어, 설치하기 전에는 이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타면은, 예, 칠십오 리터 탱크인데 앵꼬했어요.
네. 설치하기 전에는, 네. 예. 이 차가 이백사십 킬로미터 타면, 예. 앵꼬했다.
예, 이백사십 킬로미터.
근데, 예.
지금 백구십일 마일 탔으면, 백구십일 마일 탔으면, 아, 환산해보면요.
예. 예.
잠깐만요. 지금 백구십일 마일 곱하기 환산하면 일 점 육이거든요.
곱하기, 예.
삼백오 킬로미터 탔는데도, 예, 삼, 반, 예, 반, 예.
현재, 근데 기름 게지가 반 남았다는 얘기네. 반. 음. 지금 이제 총 개수가 오늘까지 몇 개 꽂았는지 아시는지요?
예, 오늘까지, 예, 엔진에 여섯 개, 머플러, 예, 머플러, 머플러 중통에 두 개, 후, 주, 어, 뒤에 두 개, 총 네 개, 총 열 개 꽂았죠.
음. 엔진 여섯 개. 주행 좀 해보세요. 하시죠. 예. 예, 중통에 두, 총 배기를 네 개 꽂으셨고, 오늘까지 흡입관에 조그마까지 여섯 개 하고, 이렇게 시운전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예, 예. 여섯 개, 예, 예.
예. 이게 차종이 뭐죠?
벤츠 에스엘 육십삼 에이엠지요.
벤츠 에스엘 육십삼 에이엠지.
육십삼 에이엠지.
지금 흡입관에 총 지금 네 개, 여섯 개 꽂았는데, 지금 스타트 같은 거 어떻게 느낌이 와요?
여섯 개. 굉장히 부드럽게 변속이 되면서요.
또 달라진 것 같아요?
이 기존에 썼던 알피엠을 보면, 예, 알피엠을 보면
예. 예, 알피엠. 알피엠 보면, 여기 지금
알피엠 칠천을, 칠천 다 써요.
칠천. 지금 놓으시면 얼마까지 내려가는가요? 지금 박사 뛰시면,
지금 이제 일단 한번 달려봐야 이제 알 것 같아요.
예, 지금 이게 몇이죠?
지금 알피엠이 지금 육백 정도, 오백에서 육백, 육백 정도요.
네, 긴데. 그 사이, 예.
예. 육백하고 칠백 사이요.
칠백 사이.
알피엠이 한 팔백 정도 있었어요.
음.
달기 전에는요.
지금, 우리 그, 조금 아까, 이 뭐야, 차 새롭게 설치했을 때 보니까 머플에서 물이 나오고 입금이 나오더라고.
지금 한 육백 정도. 예, 예,
이 날씨 나오면, 여름에 이게 나오면 이게 완전 연소시킨다는 거냐고, 이게.
예, 여름에. 예, 예,
이게, 이게 미세먼지가 얼마나 도움이 되겠냐고. 이, 예?
그렇죠.
이 아이템이 진짜
예,
우리나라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거고, 이걸 갖고 우리가 국익을 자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참 좋겠다는 얘기를 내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예, 네,
근데 오늘 일부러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동영상. 예?
예, 예.
성당까지 가는 거리가 얼마나 걸려요, 요새요?
성당은 여기 일 분이고요.
예, 예.
한번 저 쭉, 쭉 뻗은 도로에서 한번 밟아보게요.
일 분 거리고, 한번 달려보고, 예, 예.
예.
와, 몸이 지켜지네. <laughs> 와. 와.
벌써 어, 올라가는 게 어, 엄청 빨라요.
예. 어때? 두 개 더 추가했는데. 두 개 더 추가한 게?
반응 속도가 즉각즉각 올라가는 게, 예, 완전히 빠릅니다.
예. 예, 반응이. 그러니까 흡입에 네 개 꽂을 때하고 지금 더 추가했는데 그 감각이.
예, 이 차가 지금 마력수가 오백칠십일 마력이거든요.
예. 오백칠십일 마력.
제가 볼 때는 뭐 육백 마력이 넘을 것 같아요.
이러다가 출력이.
예, 육백 한, 육백 한 삼십 마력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그래요.
부드럽게 가면서 몸이 제껴지잖아요, 뒤로.
음, 이거 몸이 크지네.
예, 예.
예.
일단은 안전상 또 키로수는 백 킬로미터, 아, 여기는 지금 팔십 킬로미터 도로거든요.
예. 예, 팔십 킬로미터 도로라.
뭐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어우. 와. <laughs> 엔진 대단하네. 예?
예.
차 많이 밀렸네. 시골도 가시냐고. 예?
예. 기성 차량들.
음, 저기서 우리 도로 나오시자고.
예.
예, 물 가서 꺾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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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되는 거예요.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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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극, 극가속이 된다네, 이네.
출력이, 예, 출력이 급가속이니까 이게, 예, 치고 들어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더군다나 마력 수준이 차이기 때문에. 예.
예.
이거 황당하냐고.
예.
우회전에 빠질 때 있으면 빠져버리지, 우리는.
저기서 빠지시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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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자고요.
머, 머플러도 그냥 물이 펄펄 나오는 게, 예.
잠깐. 예, 한번 세, 세워놓은 다음에 머플러도 한번 다시 찍어볼 거고, 이어서 한번.
예, 예, 예.
이거 갖고 진짜 국익 자랑이니까, 예? 우리 것이 아니야, 이거. 대한민국 아이템이라니까.
지금 삼백, 기존에 이 달기 전에는 이백사십 킬로미터면 앵꼬했었거든요.
예? 예. 이백사십 킬로미터만 앵꼬했다.
예, 칠십사, 칠십오 리터 넣어, 넣어가지고 그러면 한 삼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지금은 뭐 한 칠 킬로미터에서 칠 점 오 킬로미터요?
오 리터 갖고. 예. 예. 지금 서, 설치한 지 총 얼마 됐죠, 우리가? 이게 한지요? 그새?
제가 설치한 지가 한, 한 달 반쯤, 예, 한 달 반쯤이요.
한 달 반 됐죠? 예. 설치 개수에 따라 그, 그 늘어난다는 거예요, 기술이.
아, 또 달라져요.
예. 또 달라지죠?
제가 처음에 두 개 달고 또 운전했고, 또 두 개 달고 운전했고, 예, 또 두 개 달고 또 운전했고, 머플러 달고 또 해봤고, 오늘 또 엔진에 두 개 더 달았고, 총 열 개를 달았는데 그때그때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음, 해봤고, 두 개 달고 똑같은 곳 돌아봤고, 머플러 달고 또 한 번 해봤고, 예. 오늘 열 개 달았어요. 이 차에다가. 예.
예.
와. 우리 위에서 빠져야죠?
예, 우리 이제 밀리니까 우측으로 빠져서
예, 빠지면. 예, 그래요. 예. 와. 엔진 소리 대단하네. 와.
알피엠 칠천을 다 씁니다.
지금 엘, 그래요?
예. 예, 알피엠 칠천, 예, 다 올라갔어요.
칠천 다 올라왔다고 지금. 그래요?
어, 지금 한번 밟아볼 테니까 여기 한번, 엔, 여기 한번 찍어보세요.
아, 예. 이렇게 찍어야 되나?
아, 좀 뒤로요. 조금만, 조금만 뒤로.
조금 뒤로? 예.
알피엠, 알피엠 쓰는 걸 보세요.
예.
와.
예. 엄청납니다.
예. 야, 조심해야 되겠다. 와, 앞에서 뭐 군인차 가네. 저 군인차에 뭐야?
아, 아, 미군, 미군 차량입니다.
앞에 이게? 아, 미군, 미군 부대 차들이었구나.
예. 예, 여기 이제 미군 부대, 여기, 예, 연습하는 곳이에요.
아, 미군 부대 대식간 저기가. 야, 이, 이 실력을 저분, 저, 저분들한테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그렇죠.
예? 저분들한테.
미군 기지가 바로 여기 앞에 있어요.
야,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여, 저기 저, 어, 훈련장, 예, 훈련장입니다.
훈련장. 훈련장 가는 차들이 저 차가.
예, 훈련장 가는, 예,
예. 저런 차 한번, 한번 달아봐야 되는데.
예, 그렇죠.
예.
이 좋은 기술을 널리 알려야죠.
그게 말입니다. 한번. 많이 알리자, 알려보자고, 이거 이상 갖고.
예, 엔진 소리는 하나도 안 들려요.
예.
그리고 머플러 소리만, 예, 뒤에 머플러 소리만 들립니다.
예. 뒷소리만 들리는데, 어, 붕 소리가 들리고.
예, 알피엠 칠천을 쓰는데도 머플러 소리만 나지 엔진 소리는 안 나요.
예. 그러면, 세부다 치는 소리 들린다는 거야, 쉽게 말하면.
예, 예, 예.
얼마나 엔진이 좋아지겠냐, 그러면. 예? 오일을 점검해 보셨나요, 혹시?
아, 오일도 그냥 깨끗해요.
그대로 있죠?
예.
그 연속을 잘 해서 그래, 이게.
저는 또 달 때에다 단 게 아니라 에어클리너 앞에다 달았는데도 이런 현상이 나온다는 것은,
예. 예, 예. 그렇죠. 원래는 달면 안 될 위치에 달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에어클리너 전단에 설치했다는 게 중요한 거야.
예, 예, 예,
이걸 누가 믿냐고. 예? 이 고급차에 달았고.
예,
예? 야, 머플 소리밖에 안 들려, 머플 소리.
예.
와. 야야야야.
브레이크가 딸 밀려요, 밀려.
예, 예.
엔진 출력에 비해서.
아, 출력에 비해서.
이 차가 원래 출력이 오백칠십일 마력이면 여기에 맞는 브레이크가 세팅되어 갖고 나왔는데 오백칠십일 마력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예, 브레이크가 못 따라주는 거죠.
예. 예, 예. 아, 여기, 여기 성당이구나. 성당에 다 찍어, 그냥.
예.
<laughs> 좋습니다.
여기가 제가 다니는 성당입니다.
아, 여기가요.
예, 예, 예.
예.
와, 대단합니다, 정말. 엄청나네요.
감사해.
예.
주차장이 잘 되고, 머플러를 한번 신경 써보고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예.
교우들이 많네.
예, 맞습니다, 여기.
그죠? 예. 이분은 후진할 것 같고, 우리 저쪽 앞에 될 때 있나요?
저기, 저기.
야, 바깥에 되니까. 저 차도 있지만.
예, 저기다 대면 돼요. 저 이기현 형제 왔네.
<laughs>
자, 우리 여기다 대자고요.
예. 아, 그, 길, 길 끝이네.
예, 예.
잠깐만 앉아 계셔보세요.
예.
내가 나가봅니다. 어이구! 집기는 물기가 안 보인다. 달려서 그런지.
예.
예.
좀 세워놓으면 또 물 나옵니다.
아, 좀 있으면 나온다, 그죠?
예.
지금 잠깐 선 거라고. 일단은 아까 보니까 이 김이 막, 막 나오더라고, 여기서.
예.
예? 아, 저, 이제 수분 나올 것 같은데?
예, 나올 것 같아요.
젖는 것 같아. 예, 예.
응.
좀 따뜻한 바람 나오죠.
어, 이제, 이제 뜨뜻한 바람 나오네. 아까 시동 금방 때 아무것도 없었더만 미근했는데. 이 열 받으니까, 에? 아무 냄새 안 나. 이걸 누가 믿냐고. 예. 아무 냄새가 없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하하, 보고 싶어 왔지? 오늘 테스트 했으니까 또 추가, 추가 달고, 악수 한번 하고. 자, 반가워요.
아, 예. 근무 보시다가 엄마한테 김포, 김포
요까지 돈 쓸게. 예배 드리자, 예배 드려야 하잖아. 예.